자, 안녕하세요. 이상사 클래스 채널의 이상사입니다. 오늘 게스트 세 분 모셨는데 오늘 제가 제일 막내가 됐습니다.
특카오 131기 최청현이라고 합니다.
전 특카오 128기 최태건이라고 합니다.
특보 142기 저 김명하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전 부사관 161기입니다.
아, 나 이거 좀 골 때리는 얘기야. 처음에 내가 미친 짓을 한 게 후보생 때였어.
네.
내가 원래 의무병 갈라 그랬거든. 그래갖고 내가 무슨 간호학원 한 12주 다녀가지고 갑자기 현타가 온 거지.
음,
내가 이렇게 비리비리하게 살아도 되나. 그런 다음에 복학해갖고 또 취업 준비하고 이렇게 살겠지, 인생을. 근데 아, 그런 거 말고 좀 이렇게 뭔가 좀 특별해져야 되고 멋있어야 되지 않나? 좀 더 개발되어야 되지 않나, 나라는 인간이.
음,
뭐 그러고 있었는데 갔는데 그 흑복 아저씨가 뭐 멋있다고
어,
아, 예.
하니까 아, 이거야 이랬는데
흑복 아저씨, 모병관님.
뭐야,
근데 사나이들의 그런 강인함,
<laughs>
음.
야, 그거에 막 빠지고 이게 뭐지 하다가 지원해버린 거야. 그래갖고 온 거야.
네, 네,
우리 주특기 받을 때였는데, 근데 분명히 주특기에 뭐 써내는 거에 뭐 일지망 이거 쓰잖아. 일지망에 의무 썼지.
네네,
의무 쓸 때 내가 거기에 12주 수료 이거를 적었단 말이야.
네,
사회 그 학교 딱 나왔는데 통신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야, 통신 좋다, 뭐 통신 존나 힘들대 이러고 있는데 제대해라 막 이러지.
네,
그래갖고 억울한 거야. 이 주사까지 다 놓을 수 있고 막 다 배웠는데 억울해갖고 나 저기 갔다 그랬더니 옆에 우리 동기 중에 강원도 사격수 출신 걔가 있었어.
네,
사격 선수 출신인데 나 폭파야. <laughs> 근데 선임 부대장님이 딱 올라오셔가지고 1부대장님이 우리 이제 하우생들 이렇게 있는데, 야, 주특기는 몰라.
네,
이거는 아무도 해줄 수가 없는 거야. 억울하면 저기 뭐야 여단장한테 얘기를 해. 이건 바꿀 수 없는 거야.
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 편지 썼어.
그때 아, 여단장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구나.
아, 또 진짜로 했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교육단에 있어서 여단장한테 했지. 여기다 보면 내가 뭐라 했다?
어,
뭐 한자로 우선 지성감천을 딱 썼어. 그런 다음에 내가 이러이러한 걸로 해서 이런 주특기를 가졌었고, 그래서 난 주특기를 이걸 받고 싶다 하면서 막 이렇게 썼단 말이지.
아, 네, 네,
2장 반 정도. 그런 다음에 이게 미친 짓인지 모르고 써서 보냈어.
네,
아, 난리 났겠네.
난리 났지.
네.
아,
모든 지휘체계가 무너진 거지.
그러니까 다 하고 나서 그런 다음에 누구 남아? 남았지. 그랬더니 막 얘기하시는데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는 후보생 때 한번 고문관 한번 됐었고.
그렇지. 중신 됐었지. 맞아.
<laughs> 그 소문이 여단까지 끌고 갔어요.
아니, 그랬어. 그렇지 않았었을 거야, 아마.
여단에 가서는 6번에 글을 썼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아니지.
일단 사령부 한번 걸치고.
그때 빨리 됐지, 내가. 아, 이러는 게 아닌 거구나, 군 생활은.
아,
그때, 아이, 지금 세월 지나서 그렇지. 지금으로 감정을 얘기하자면 내가 누굴 쳐 죽인 거야. 그 정도의 엄청난 압박감이었어. 근데 부대장이 누구야? 우리 키워준 아버지들인데. 그 사람이
예.
진짜 힘들었, 진짜 힘들었지.
너 안 보겠다 뭐 이런 느낌 하시니까
예.
예.
미치는 줄 알았지, 그때는. 순진했지.
집에 보냈지, 내가 부대장이지.
야! 그래서 마지막 이 결론은 뭐냐면, 근데 영해호주 때 이제 좀 투철하게 했었지.
음.
투철하게. 원래 영해호주 시키고서 나 가잖아, BOQ. 나 우리 쭉술 다 모여 이렇게 한 다음에 자율적으로 탈진하면 대가리 받고 내기에서 돈 내놓고 그래갖고 맛있는 거 시켜 먹으면서 사령부 측정 연속으로 두 번 다 1등 먹었어.
음. 음.
어,
나
제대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해요.
네네.
하나만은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결정적인 거는 말년 한 4, 5개월 놔두고 이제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고
네.
어,
끝까지 훈련 다 하고 끝까지 체력 측정 다 하고 환자로 분류된 적은 없어요. 3, 4, 5번 다 터졌거든요. 그래서 제대하고 1년 뒤에 이제 5번, 1번 수술을 두 번을 받았어.
아.
어.
음.
1년 뒤에. 이제 그게 사실은 제대를 한 결정적인 이유인데 나도 군생활이 미련이 있었거든.
음.
아니, 난 싸움 장기 하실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즐거웠거든.
예.
결혼도 해가지고 가정도 있었고
그러니까 결혼도 있지.
네.
제대하는 이후의 삶에 대해서 걱정도 당연히 있잖아요. 결혼을 했으면. 그런 것도 있었고 군대가 너무 재밌었어, 나는. 훈련이. 계속 있고 싶었어. 근데 몸이 이렇게 됐고 또 다른 또 이제 말 못 드릴 이제 다른 사정들이 있는데
음,
네.
제대를 했어요. 돌아오고 싶더라고.
어,
음.
그래서 학사를 마치고 학사장교로 돌아오려고 그랬어요. 진짜야.
엄마 생각한다.
와. 장교까지
예.
아니, 처음 듣는 얘기니까.
예, 학사장교로 돌아오려고 이제 지원서하고 원서 썼어요.
예.
근데 이제 또 다른 상황이 생겨서 이제 안 갔죠. 안 가고 광고 모델을 하게 됐죠.
군대 전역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
그래서 크라브마가 운동 좋아해서 그냥 취미로 이렇게 세미나 받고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깊이 갔죠.
그렇게 되죠.
예. 크라브마가 하다 보니까 또 이스라엘 한번 가보고 싶고 지도자 교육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건 이제 부대에서는 이제 휴가를 내주고 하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사실 이제 휴직을 했었어요. 예,
어, 그랬어?
아, 군 생활 중에
휴직을 해서
음.
했구나.
예, 사령부까지, 그러니까 여단장님하고 사령관까지는 다 오케이가 됐고 다 승인해서 사령부까지 됐는데 6번에서는 이제 실무자가 이러한 사례가 없다.
음.
실무자가 이제 딱 커트를 놓으면서 이제 반려가 됐죠. 그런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마지막 고민을 하다가 정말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걸 하고 살 것이냐, 그냥 가정을 보고 안정적으로 그냥 군생활 계속 갈 것이냐.
네, 올릴 때 그랬을 거 아니야.
네.
내가 이거 갔다 와서 이렇게 하면 전 특전사에 이런 기술들을 다 보급할 수 있다. 뭐 이런 계획 했을 거 아니야.
나름 이제 워낙에 이제 상사 달고도 항상 시범할 때 특공무술 시범이나 이런 거 할 때 항상 메인 앞에 있었어요, 맨날.
음, 음,
그래서 그런 건 너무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갔다 오면 진짜 말 그대로 이제 그런 쪽으로 대학 많이 생각을 했고, 이스라엘 하면 또 군대 또 워낙에 세니까.
음, 음.
예, 했는데 이제 네.
느낌 알겠다. 내 부대를 위해서 내 개인 사비에 인생까지 걸어서 해주는데 안 해준다 이거지?
<laughs>
삐진 거지 뭐.
형도 태권도 제대 교관이었잖아.
그랬었나?
기억 안 나?
<laughs>
아, 이놈 자식.
일단
이스라엘 영웅 봤습니까?
맞죠. 그냥 지나가다.
지나가다가 어떻습니까?
그냥 거의 군대는 18살에 가니까 가면 다 애들이 총 메고 다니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리고 우리는 이제 총을 병기고에 반납을 하고 이렇게 퇴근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근데 얘는 <laughs> 총을 메고 대중교통을 타고, 우리 이제 내가 처음에 갔을 때가 요즘에는 또 막 가자지구에서 막
<laughs> 총만. 예.
음, 음,
아이언돔 쏘잖아요. 제가 2014년 처음 갔을 때 그때도 가자지구에서 아이언돔 쏴가지고 막 격추하고 요때였고, 예.
음, 음. 야, 살벌한 나라야, 아직.
그래서 아 이거 기껏 비싼 돈 내고 휴직 이거 안 되고 저녁 쉬어서 다 내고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교육도 못 받는 거 아니냐.
어, 어, 어.
그래서 막 호텔에서 막 이렇게 꽝꽝 울릴 때 막 숨어 있고 그랬.
막내 쪼수가 지금 몇 기지?
196일.
자, 196기가 지금 있는데
그래도 1대1이네? 1로 시작하네.
<laughs> 질문 하나만 받을 수 있을까요? 선배님들한테 궁금한 거.
영내 생활 네, 궁금합니다. 영내.
아, 근데 영내생활 얘기하면 이건 방송에 못 나간다. 아, 진짜 그죠? 예. 이거 순화 되겠습니까?
순화 될까?
뭐 억울한 거밖에 없지 뭐.
아니지.
자, 그러면 이거를 전제에 두고 저희가 명확하게, 하지만 최근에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예. 그치.
음,
15년에서 20년 전의 이야기라는 걸 구독자님들이 명확하게 알아줬으면 좋겠고.
아니, 진짜 불가능한 게 가능했으니까.
억울한 거밖에 없지.
두 명이서
음,
예.
생활관 청소, 화장실, 담당구역, 야외 청소까지 다 해도, 예, 시간이.
예. 야, 3분.
아,
샤워하고 자리에 앉는 데까지, 침상 위에 앉는 데까지 3분 빡. 예, 근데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음,
가능하지.
예, 한겨울에.
음.
그러니까 온수, 저희가 보통 온수 틀어놓고 따뜻한 물 나올 때까지 기다리셨습니까? 그때는 그게 없었지, 이제.
그냥 찬물.
예, 영내 막 뛰어가지고 하고 그냥 물만 적시고.
샤워하려고 푸시업했지.
예.
나는 그 얘기를 할까?
<laughs> 네.
저는 주말에 면회를 많이 했어요.
네.
지금 저희 와이프랑.
아.
그러니까 토요일 날 담양에 와서 뭐 면회박 할 때도 있고, 면회를 하고 담양에서 자고 일요일 날 또 면회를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결혼을 했으니까, 그리고 20년, 저 20년 이상 결혼 생활 했거든요. 큰애가 대학교 2학년이니까.
오. 지금 한 29 아니십니까?
제가요?
예.
아, 그래요?
아.
<laughs>
이거는 뭐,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랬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아름답게 추억으로 또 간직하고 하는 건데 실제로 우리가 영내 생활할 때 주말에
아,
아,
쉬지 않잖아요.
아,
예, 예.
정비하는 시간이잖아. 졸라 맞았거든요.
일해야 되는데 나가니까.
그러니까 얘가 없음으로 인해서 그렇지.
입상이야. 진짜 입상이야.
일상이야.
나는 이제 사랑이었지만
대사 나가야 되는데.
예,
그리고 그게 또 결실로 맺어져서 지금 가정을 내가 유지를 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건데 당시에서는 이제 주말에 어떻게 보면은 필요한 인원이 빠지는 거니까 너 면회하러 군대 아니야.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맞았죠.
어.
네.
그럼 맞죠? 면회하러 군대밖에 면회가 안 되잖아요.
응, 응,
교도소나. 그죠? <laughs>
결론은 그랬대. 그래, 내가 맞을게. 근데 면회한다. 이랬대.
어, 그렇지.
예.
근데 저는 항상 이제 그 변화에 딱 걸렸던 사람.
음,
그래서 영내 때 우리가 작업하고 이런 걸 다 해놨는데 영해고주 하니까 야 이제 영내 하사들이 뭘 할 줄 아냐. 영해고주자 해야지. 그래서 영해고주 하다니까 야 하사들이 뭘 할 줄 아냐.
음.
중사들이 해야지. 그랬더니 상사를 다니까 야 상사가 솔선수범 해야지. 그러니까 애초기를 영내 하사 때 애초기를 맸는데 상사 달고도 애초기를 맸던 약간 <laughs> 그 변화에
아,
야, 근데
예.
마음이 아프다. 우리 명함, 우리 명함 고생 많이 했구나.
시킨 대로 잘했네. 부대 생활은 그래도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약간 뭐 한때는 한 1년 정도는 군복을 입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작업복.
작업복만 입는.
이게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어. 주어진 일 정말 완수하는 게 군인 정신인 건지
예,
음,
적당하게 해주면서 자기 몸도 보호하고. 전입가고 한 4달 됐을 때였나? 3, 4달 됐을 때였을 거야.
예,
한참 긴장할 때였는데. 근데 거기다가 장문 썼어. 그 영미 매물이. 야, 너 장문이야? 글 잘 써? 그래갖고 예, 그랬더니 일로 와봐. 그러더니 자기가 여기 부천 나가면 여기 카페가 있는데 지금 보실려나? 이쁜 저 바텐더가 있는 거야. 이제 꼬시고 싶은데
예.
연애 편지?
어떻게 할지 연애 편지를 써달라는 거야.
연애 편지 대필.
아, DP라 했습니까?
그래갖고 내가 연애 편지를 해야 취침하고서 아직 기억나. 2층 침상 올라가갖고 이불 뒤집어 쓰고 기억잡을 시작해서 막 쓰고 있었어요. 그 밑에서 막 뭐해? 누구 중사님이 편지 쓰라고 했지 말입니다. 뭐 이런 거지. <laughs> 그래갖고
네.
열심히 써, 이 새끼야.
썼어. 써가지고 하고 근무 갔다 왔고 다음날 아침에 딱 들었지.
음.
보더니 이렇게 딱 이렇게 표현했어. 대가리 털나고서 이렇게 재밌는 걸 처음 읽어본다. 그러면서
어,
어.
그거 이제 자기 동기들끼리 다 돌려본 거야.
예.
어,
그러고 나서 나한테 넌 사물함 가물 때 열애. <laughs> 그때 다 열애됐지 내가.
어,
뭐 여러 가지 재능이 많습니다.
그때도 그거 글 써갖고 했는데 연애 편지 대필해주고 그래서 내가 관물 때 안 열어봤어. 그게 원래 초반에 각 다 잡아야 되잖아.
예.
이걸 잘 몰랐어 내가 진짜. 난 풀렸지 뭐.
근데 저희가 좀 웃긴 게 한 80년대 군생활 하신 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면 <laughs>
아, 그럼 웃기지.
귀엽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구독자님들한테.
이상사 컨텐츠에 그런 거 있더라고. 평균을 깎아먹지 말라고. 그러면서 이제 특수부대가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도 진입하는 것 말고 그 이상으로 가는 평균 이상으로 해서 내가 있어서 내가 있는 곳이 강한 부대가 돼야 되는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음,
음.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갔어. 근데 왜냐하면 나는 이 세 명하고 나하고 결이 달라. 세 명은 몸이 20살 적에 몸이 좋았을 거야.
음,
그리고 나는 몸이 좀 약한 스타일이었어.
음,
그리고 어떤 환상 같은 것들을 갖고 있으면서 강해지겠다라는 느낌으로 갔다가 가자마자 후회를 했던 거지만, 다 후회했지만.
예.
근데 이 셋은 안 했어?
저희 후회 안 했는데요? <laughs> 예.
난 가자마자 했거든.
가자마자.
왜 왔어? 왜 베레모가 뭐 있어? 왜 베레모 갖고 가! 이런 거지. <laughs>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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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씨가 여기가 아니지 밖이야? 아니지 밖이야? 뭐 이러고. 그 영상 보면서 그런 생각 많이 했어. 이 상사가 저런 걸로 해서 뭐 선한 영향력으로 해서 부대의 이미지나 이런 것들도 많이 좋아지게 하고 애들 자원이 좋은 애들이 가게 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옛날 분들 우리보다 더 위에 있으면서 에피소드 많으신 분들 어딨어.
음, 그죠.
그런 것들도 막 찾아가서 보고 해서 이게 1회 한 10회 됐을 때 퀄리티가 더 높아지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항상 강박관념 때문에 멋진 모습, 좋은 모습만 보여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말했다시피 제가 너무 깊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좀 편해야 되는데 편하지 못하고, 이게, 예,
음,
아직 안 빠져서 그래.
예,
음.
4년 했는데도 4년 걸리는데
예,
음.
12년이면 10년
예.
근데 적당히 덜 빠져야 멋있어.
걸리지. 멋있어. 맞아.
아.
네.
그래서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사 클래스 화이팅!
아, 예. 예. 저희는 여기서 이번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네.